와우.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오! 특별한 곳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공개할게요. 특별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마마무의 매니저님이신 윤성님 나와주세요. 우!
마마무 매니저 <laughs> 약 8개월 차 이윤석 매니저라고 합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진실을 말해라 한번 같이 좀 해주세요.
진실 말해라.
진실을 말해라.
괜히 저한테 화풀이를 하신 적이 있다.
이거 떨려! 아! 살짝 감동. <laughs> 왜? 이긴 사람에게는 어마어마한 또 선물이 있어요. 진짜 찐. 찐. 그리고 진 사람에게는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어요.
선서
오늘은 뒤끝 없이 아티스트와 매니저의 관계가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진실만을 이야기할 것을 맹세합니다.
맹세합니다. 선서. 매니저님께서도 선서 한번 해주시죠.
맹세합니다.
네. <laughs> 기분이 좋아 보시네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솔라의 참견 시점 진실게임 진실을 말해라!
말해라.
바로 첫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
솔직히 마마무 때문에 회사 때려치고 싶었던 적이 있다.
아니, 없습니다.
없다?
없습니다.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
잠깐만!
아, 이거 잘못했어요.
아, 잠깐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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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 앉아!
아니, 다시 한 번.
야, 윤서가 앉아!
앉아, 앉아.
아, 오케이.
너무 재밌고?
저쪽으로 좀 튀거든요. <laughs> 여기 방향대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일직선으로.
왜 마마무 때문에 때려치고 싶었죠? 마마무가 어떤 짓을 했길래?
아무래도
아, 없다며. 그럼 좀 없다며. 아, 일단 들어볼게요. 네, 아무래도
마마무 분들이 이제 스케줄이 많으시고,
일이 많아서 때려치고 싶었다.
예. 멤버분들의 각자 성격이 있고.
윤석아. <laughs>
스케줄 도중에 예민하거나 피곤하셔서 괜히 저한테 화풀이를 하신 적이 있다.
아무 이유 없이 한 적 없어요. 이거 떨려! 아! 거짓이에요?
네.
아. <laughs>
와!
근데 나 진짜로 아무 이유 없이는 없어요.
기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이가 썩 좋아지진 않네요, 이게. <laughs>
사실 솔라시도 나오기 진짜 싫었는데 억지로 나왔다.
아니에요.
살짝 감동.
마마무 멤버들이랑 아직도 좀 사실 어색하다.
네.
어? 자, 그러면 가장 어색한 멤버는?
노코멘트 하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어색한 멤버보다는 약간 친해지고 싶은 멤버분이 있어요.
아니, 어색한 멤버. 친해지고 싶으면 안 궁금하고. <laughs> 어색한. 아, 진짜 혜진이가? <laughs> 용왕님들만까지만 알게 하는 걸로. 물싸대기가 너무 안 나오고 있으니까 단어 하나를 정해가지고 그 단어 말하면.
아, 네, 저는 좋아요.
그래도 양심껏 너무 심한 너무
네 이런 거 말고 <laughs> 네 아니요 이런 거 말고.
<laughs>
젊은 꼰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아니다. <laughs> 나 아니야! 내 자신아. <laughs> 아니다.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근데 이 질문을 한 이유가 뭐죠?
가끔씩 스케줄 도중에 진짜 약간 아저씨처럼 행동을 하실 때가 있어요.
네. 아저씨?
약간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시는 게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약간 좀 어우, 좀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생각을.
자기 자신이 꼰대가 아니라는 거에 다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주위 사람들이 봤을 때는 맞다고 생각을 하면 그건 맞는 거예요.
어머, 나 꼰대야? 나 꼰대 아닌데? 나, 아니, 잠깐만. 내 어떤. 왜? 왜? 야, 잠깐만! 아, 나 뭔지 알았다.
이 게임 맞나요?
<laughs> 아니, 안 했어요. 그래, 이쯤에서 넘어가자. 안 되겠다. 넘어갈게요.
솔라에게 정말 엄청 감동한 적이 있다.
네, 있습니다.
어? 있다고?
네, 이거는 다른 매니저분들도 알고 계시는 사실이에요.
왜? <laughs> 뭔데? 뭔데?
사소한 거에도 감동을 잘 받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최근에 이제 다이어트를 했잖아요.
특별한 건 아니고. 응.
키토김밥을 사주신 적이 있어요. 감동을 세게 받았죠.
아, 거기서. 아, 그냥 키토김밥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저를 챙겨주신 거니까 그거에 대한 감동을 이제 받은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지금 매니저를 바꾸고 싶다.
네. <laughs> 아니, <laughs> 나한테 젊은 꼰대라느니 이러는데 내가 안 바꾸고 싶어? 저는 윤석이를 아끼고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진실 게임을 하면서 그의 진심을 전 알았고,
이거 뒤끝 없는 게임이라고 하셨는데,
뒤끝이 아니라 그 앞끝이야 지금. <laughs>
다시 태어나도 평생 마마무의 매니저로 살고 싶다.
네, 전 지금이 좋습니다.
진짜?
어.
이유 한번 들어볼게요. 왜?
지금이 되게 좋아요.
다른 질문 할게요. <laughs> 아니, 진실 게임, 진실을 말해라.
<laughs> 걸릴 때까지.
윤성님이 4점, 그리고 제가 3점으로 윤성님의 승리! 우! 윤성님이 돌려서 걸리는 걸 제가 이제 드릴 겁니다. 꽝 있고요. 솔라시도 10회 출연권. 좋은 거죠? 명품 선물 있고요. 종합 선물 세트. 어디?
명품 선물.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내가 칸도 넓게 했다고. 잠깐만, 윤성이 명품 선물 뭐네?
그쵸?
명품 선물? 오케이.
한 칸 되어 있는 거. 오,
자, 돌려보세요. 자, 과연 윤성님의
해본데 안 걸리면.
진짜, 진짜 이거.
우승 상품은? 하나, 둘, 셋! <laughs> 종합 선물 세트! 과연 무엇일지. 바로 솔라시도 솔라의 포스터! 제 얼굴이 이만하게 <laughs> 제 사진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 굿즈. <laughs> 솔라시도 굿즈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윤석아.
아, 좋아요.
<laughs> 진짜 이렇게까지 칸을 만들었는데. 네, 오늘 일단 솔라의 참견 시점, 솔참시 일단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참여해서 아주 좋고 선물도 종합 선물 세트. 네, 감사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나오골 마음이 있어요?
아, 이런 컨텐츠면 전 좋죠.
오케이, 콜? 솔라시도 10회 출연권 바로 드릴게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여기가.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제가 더 멋진 시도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라시도 다음에 복수할 기회를 주세요.
<laughs> 아, 나도 들어갔는데. <laughs>